그동안 스터디 카페가 없어 이곳저곳을 헤매야 했던 단양 지역 학생들, 영화관이 없어 타 지역을 이용해야 했던 주민들까지 이제는 한 공간에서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도서관과 영화관, 가족생활문화센터까지 한데 모인 복합문화공간 올누림센터가 단양에 문을 열었습니다. 보도에 유다정 기자입니다.
단양군 단양읍에 새롭게 조성된 복합문화공간 올누림센터. 다양한 공간이 한눈에 들어오는 내부에는 현재 이기훈 작가의 그림책 원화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공간에서는 지역 작가나 여러 동호회 작품 등 다양한 전시가 진행될 예정으로 이후 시루섬 예술제와 관련한 작품 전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두 4층으로 구성된 이 공간은 다누리도서관이 확장 이전한 곳으로 기존보다 1,690여㎡ 늘어난 규모의 8만 6천여 권의 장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양에 스터디 카페가 없어 불편을 겪었던 학생들을 위한 스터디존이 마련되면서 지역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평소에 없었어서 좀 공부할 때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렇게 학습이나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단양에 처음 생긴 영화관도 올누림센터 내에 들어섰습니다. 군은 영화관 개관을 기념해 범죄도시4 3회 무료 상영을 했는데 상영관 만석을 기록할 정도로 주민들에게 인기가 높았습니다. 이에 7월 3일쯤부터는 리클라이너관 등 2개 관을 본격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일단 단양 작은 영화관이 이제 생기고 나서 이번에 개관식도 하면서 단양 국민들이 만족도가 되게 높았어요. 그래서 최신 영화를 최신 영상이랑 리클라이너 포함한 의자로 편하게 저렴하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서관과 작은 영화관 외에도 생활문화센터와 가족센터 등 복합문화공간으로 구성된 이곳은 지난 2020년 생활 SOC 복합사업 공모에 선정되면서 조성됐고 모두 220억여 원이 투입됐습니다. 앞으로 군은 센터가 지역 문화 클러스터의 중심이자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누림센터는 단양 군민들 남녀노소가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고 미술 전시품도 관람하고 또 아이들에게는 문화 놀이터가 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농촌 지역의 문화 인프라 부족으로 불편을 겪었던 주민들에게 보탬이 될 올누림센터. 정주 여건 개선으로 인구 유입과 정착에도 보탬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CS 뉴스 유다정입니다.